안녕하세요, 진꽃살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사시미칼 한 자루만 가지고 고기 손질을 해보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번 영상에 보여드렸었던 하다나 연마기를 사용해서 칼을 먼저 연마하고 손질을 시작해 볼게요. 저번 영상 이후에 정말 많은 분들이 메시지를 보내주셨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았던 질문이 숫돌보다 더 잘 연마가 되나요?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해 제 생각과 실제 사용 후기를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하다나 제품을 사용하면서 느낀 장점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물 없이 건식으로 연마가 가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작업 환경이 훨씬 깔끔하고 준비도 간편합니다. 두 번째는 여러 사람이 함께 사용하더라도 숫돌처럼 파이거나 깨질 일이 없습니다. 내구성이 정말 뛰어나더라고요. 세 번째는 연마를 잘 모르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연기 양이 너무 잘 돌아가서 되게 힘을 많이 안 줘도 굉장히 잘 주시하고요.
설명서나 가이드 없이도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네 번째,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했었던 건 일정한 각도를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저도 오랫동안 숫돌을 사용해 왔었는데 연마할 때마다 예리함과 절삭력이 있을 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할 때도 많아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다. 칼을 맡겨서 연마를 하면 칼날의 수명이 금방 줄어들고 사용하다가 칼이 잘 들지 않으면 다시 비용을 들여야 하니까 그 부분도 무시할 수 없더라고요. 하다나 제품을 써보면서 제가 연마해서 가장 큰 문제였던 게 각도 유지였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숫돌로 연마할 때 손의 감각에 의존해야 해서 각도가 조금만 틀어져도 결과가 달라졌는데 하다나는 그 각도를 일정하게 유지해 주니까 연마가 훨씬 안정적이고 결과도 만족스러웠습니다. 이제는 손질할 때마다 칼이 예리하게 잘 들어서 작업이 훨씬 수월해졌고 몸에 오는 피로감이 훨씬 더 적었습니다. 이제 고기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고기는 결을 따라 자르는 것이 핵심입니다. 연마가 잘 된 칼은 힘을 주지 않아도 고기가 자연스럽게 갈라집니다. 지방층은 얇게, 근육은 결대로 한 점 한 점 손질할 때마다 칼의 예리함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이 과정은 단순한 손질이 아니라 고기에 대한 존중이자 먹는 사람에 대한 배려라고 생각을 합니다. 칼을 다룬다는 건 단순히 자르는 기술을 넘어서 재료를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고기의 상태, 결의 방향, 칼의 날 상태까지 모두 고려해야 완성도 높은 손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연마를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칼이 잘 들면 손질이 쉬워지고 손질이 잘 되면 맛이 달라집니다. 칼끝에서 시작된 이 과정이 결국 한 점의 완성으로 이어집니다. 오늘은 사시미 칼 한 자루로 다양한 고기 손질을 보여드렸습니다. 칼을 믿고 손을 믿고 재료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작업하면 그 결과는 반드시 맛으로 돌아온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하다나 제품 이벤트가 구독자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구월 삼십일까지 연장이 되었습니다. 기존 팔월 삼십일일 종료 예정이었지만 많은 요청에 따라 혜택을 조금 더 이어가기로 했답니다. 할인 링크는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있으니 꼭 확인 바랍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부위는 설깃살입니다. 소의 엉덩이 바깥쪽에 위치한 이 부위는 운동량이 많아 근육이 단단하고 결이 뚜렷합니다. 설깃살에는 얇은 막과 힘줄이 얽혀 있어 손질 시 반드시 제거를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조리 후에도 질긴 식감이 남게 되죠. 설깃살은 결을 따라 썰면 질기고 결을 가로질러 썰어야 부드러운 식감이 살아납니다. 설깃살은 얇게 썰면 씹는 맛과 고소한 육향이 살아나 불고기나 전골, 육회에 자주 활용됩니다. 당일 도축 생고기는 조직이 살아있어 힘줄과 막이 더 뚜렷하게 보인다. 힘줄은 칼끝으로 조심스럽게 분리해야 한다. 이 과정이 생고기의 부드러움을 결정짓는다. 당일 도축 생고기, 그 신선함은 눈으로 보이고 칼끝에서 느껴진다. 양지는 지방과 근막, 힘줄이 복잡하게 얽혀 있어 손질이 까다롭지만 그만큼 요리의 깊이를 만들어주는 부위입니다. 한우 양지, 그 결은 단단하지만 칼과 손이 만나면 부드러워지고 그 맛은 깊고 진해집니다. 양지의 결은 길고 뚜렷합니다. 결을 따라 썰면 질기고 결을 끊어 썰어야 부드럽죠. 칼끝은 고기의 흐름을 읽고 손끝은 그 결을 존중해야 합니다. 한우 도가니살, 육색은 짙고 지방은 적지만 그 속엔 쫄깃한 식감과 진한 육향이 숨어 있습니다. 도가니살은 근막과 지방, 힘줄이 복잡하게 얽혀 있어 손질이 까다롭지만 그만큼 정육인의 기술이 빛나는 부위입니다. 손질엔 예리함과 절삭력이 필요합니다. 막을 따라 긁어내고 손으로 벌려가며 결을 분리하는 작업. 칼끝은 길을 열고 손끝은 살을 익습니다. 막을 따라 칼로 금을 그은 뒤 두 손으로 살을 벌려주면 살점이 상처 없이 분리됩니다. 도가니살은 씹을수록 우유와 치즈향이 퍼지는 독특한 풍미를 지닌 부위입니다. 칼과 손이 만든 결, 그 결이 입안에서 풀어질 때 비로소 도가니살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한우 도가니살, 그 복잡함 속엔 정직한 식감이 있고 그 손질엔 정육인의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칼끝이 지나간 자리엔 고기의 진심이 남습니다.